예, 이 자리 경제기획원 조사통계국에서 근무했어요. 몇 년을 했는지 그건 기억이 안 나는데 미니스커트 입고 한참 어, <laughs> 재밌게 행복하게 지냈죠.
퇴직 전에는 방송국에서 중계차 운전을 했었습니다. 한 십사 년 정도 했습니다. 네. 가장 최근에 이제 십사 년 동안 방송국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옛날 거보다는 방송국에서 이제 중계차를 운전을 하다 보니까 일반인들이 가지 못하는 곳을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뭐 각종 재해 현장이라든지 아니면 지금은 청와대가 뭐 누구든지 갈 수 있게 됐지만 그전만 한 몇 년 전만 해도 함부로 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가서 대통령 얼굴도 한번 보고 뭐 국방부에 가서 뭐 일도 해보고 뭐 이렇게 좀 남들이 갈 수 없는 그런 곳에서 갔던 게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우리 때는 진짜 결혼하면 그만둬야 됐어. 결혼하고 뭐 다니는 경우가 없어요, 별로.
대한민국은 초고령 사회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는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십구 점 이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이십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고 향후 계속 증가하여 삼십육 년에 삼십 퍼센트, 오십 년에 사십 퍼센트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대 수명은 팔십 세를 훌쩍 넘어 백 세 시대를 바라보고 있지만 우리나라의 법적 정년 나이는 여전히 육십 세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년을 육십오 세로 연장하는 방안도 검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퇴직 이후 노인들의 삶은 어떨까요? 단순히 일을 멈추는 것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긴 여정을 마치고 맞이한 휴식의 시간일 수 있지만 또 누군가에겐 또 다른 목표를 향한 도전의 시간일 수 있습니다. 백 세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 노인들의 제이 막에 대한 고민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일터를 떠난 이후에도 자신의 역할을 찾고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는 어르신들. 이곳 서울노인복지센터에는 퇴직 이후 제이의 삶을 능동적으로 살아가려는 노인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는 재취업을 통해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어르신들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저는 서울 노인복지센터 은빛 행복가게 공방에서 일하고 있는 김주라고 합니다. 아, 공방에서는 다른 데서 이제 짜투리나 뭐 남은 원자재를 기부받아서 우리 생활에서 쓸 수 있는 생활용품 등을 아이디어를 내서 우리가 만들고 있어요. 만들어서 또 판매도 하기도 합니다.
예, 저는 은빛 행복가게 매점에서 근무하는 장영옥이에요. 지금 은빛 행복가게에서 매점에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어르신을 상대로 해서.
아, 요번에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꿈나눔 카페에서 일하고 있는 실버 바리스타 최현준입니다. 어, 지금 꿈나눔 카페에서 어, 실버 바리스타로서 어, 여기 방문하시는 분들한테 커피, 그 다음에 뭐 각종 음료, 어, 뭐 차 종류를 이렇게 대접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은 왜 다시 일을 시작하게 된 걸까요?
지금 이 하고 계신 이 일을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그 이유는 각자 조금씩 달랐습니다.
어, 제가 한 구 년 내지 십 년간 부녀회장을 하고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후배들한테 물려주고 그러고 나니까 막 심심한 거야. 그래서 친구들 모여가지고 야, 나 심심해서 죽겠다. 어떡하면 좋냐 이랬더니 그러면 여기 안국동에 자기가 복지관 한번 갔더니만 좋더라. 한번 가보자. 그래서 이제 여기 오게서 근무하게 됐는데, 근데 이곳이 세상에 어디, 어디냐 하면요. 제가 처녀 때 천구백육십 년도에 경제기획원 조사통계국 자리예요. 그런 이런 우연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상당히 가슴이 벅차고 상당히 행복한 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계속 근무하게 됐지.
그래서 제가 방송국에서 일을 하기 이전에 한 이십여 년 전에 제가 개인적으로 카페를 한번 운영을 했습니다. 한 삼 년 정도. 그 기존에 다니던 그 회사를 그만두고 그래서 한 삼 년 정도 했었는데, 그, 그 이후에 이제 커피에 대해 관심도 많고, 그리고 커피를 또 제가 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요 실버 카페, 실버 바리스타를 제가 이제 은퇴를 하면 요거를 직업으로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갖고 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일자리를 선택한 계기와 배경은 다양하지만 그 안에는 단순한 생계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일은 노인들에게 사회와 다시 연결되는 창구가 되기도 합니다. 서울시는 어르신들이 사회와 다시 연결되고 경험을 나눌 수 있도록 다양한 일자리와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노인복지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어, 사회참여팀 강민지 대리입니다. 현재 노인사회활동 지원 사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서울노인복지센터에서는 총 여섯 개의 노인 공익활동 사업단과 한 개의 공동체 사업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노인 공익활동으로는 어, 종로통 지킴이, 그리고 영상지원단, 그리고 디지털 도우미, 어, 안전도우미, 또래 지킴이, 친환경 지킴이 이렇게 여섯 개 사업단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 공동체 사업단으로는 은빛 행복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통 전년도 십이월에 참여자 모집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 참여를 희망하시는 어르신께서는 일 개월 이내에 주민등록등본을 가지고 어, 사무실로 내방해 주셔서 참여 신청서를 내주시면 저희가 한국노인인력개발원에서 관리하고 있는 노인일자리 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그 선발 기준표를 바탕으로 그 어르신들의 선발 순위가 형성이 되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 선발 순위대로 어르신들을 어, 선발하고 있습니다.
서울노인복지센터에서는 다양한 일자리 사업을 통해 어르신들의 사회 참여를 돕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자리는 단순한 생계를 넘어 자존감 회복과 사회적 관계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노인 일자리의 현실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대한민국의 고령화는 빠르게 진행되고 있지만 노인들의 일자리 환경은 여전히 단순 생산직이 큰 비율을 차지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천구백구십사 년 경제활동 노인의 종사직종 중 단순 노무 종사자로 일하는 노인은 전체의 이십일 점 일 퍼센트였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사십팔 점 칠 퍼센트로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고령층이 증가하면서 중고령층의 일자리는 함께 증가하고 있지만 대부분 단시간 저임금의 불안정한 노동이 많습니다. 일자리의 증가로 이천이십삼 년 단순 노무 종사자의 비율이 삼십삼 퍼센트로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직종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제가 이 일을 이제 그 찾아보기 시작한 거는 한 불과 몇 개월밖에 안 됐지만, 그거 거기에 이제 각종 뭐 다른 그 업체나 이런 데 이제 다 그 이력서 내보고 그랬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 노인분들이 일할 수 있는 분야가 굉장히 제한돼 있어요. 뭐 대부분이 경비 아니면 뭐 미화원, 배달 뭐 이런 거에 대부분 국한돼 있다 보니까 실제로 좀 일할 수 있는 분야가 적고, 또 그분들이 그 많은 연, 연령에 따른 그 경험치가 많은데 그거를 제대로 이렇게 좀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좀 다양화될 수 있는 그런 일자리가 좀 많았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또한 노인들의 노동이 단순 생산직에 집중되면서 장기적인 근로와 안정적인 소득을 원하는 육십 대의 참여는 오히려 저조한 상황입니다. 특히 고학력 은퇴자 등 전문성을 지닌 노인들의 경우 일자리의 질적 한계로 인해 참여가 제한되고 있습니다.
공동체 사업단의 경우에는 그 해당 연도의 최저시급을 따라가는데, 노인 공익활동 같은 경우에는 사회 참여의 의미에서 음, 그 어르신들의 만족도가 되게 큰 사업이기도 하지만 또 꾸준히 말씀해 주시는 게 어, 활동비를 조금 높여주면 좋겠다라는 어르신들의 의견이 조금 간간이 나와서 좀 그런 부분이 개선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일 차 베이비붐 세대가 모두 육십오 세 이상이 되고 이후 약 구백오십만 명 규모의 이 차 베이비붐 세대까지 고령층에 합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빠르게 증가하는 노인 인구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연령대와 역량을 고려한 맞춤형 일자리 설계가 더욱 시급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어르신들이 자신의 경험을 살릴 수 있는 일자리, 그 바람에 제도는 얼마나 가까이 다가가고 있을까요? 서울노인복지센터는 그런 바람이 일자리라는 이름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다양한 지원과 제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공익활동 같은 경우에는 상해보험을 가입해서 어르신들이 다치실 경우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 활동에는 조례와 종례를 진행해서 참여자들과 그 담당자 간에 수시로 소통을 하고 있고, 또 저희가 모니터링을 진행하고 있고요. 공동체 사업단 같은 경우에는 고용보험과 산재보험을 가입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통적인 복지로는 저희가 분기별 간담회, 발대식, 문화활동, 그리고 뭐 안전, 소양, 직무교육 등을 통해서 어르신들께 소속감을 어, 부여하고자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수시로 저희가 어르신들과 소통하며 어르신들께 제공할 수 있는 다양한 복지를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멈춘 시간 속에서도 누군가의 손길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바늘과 실로 하루를 수놓고 커피 한 잔에 담긴 온기로 세상과 마주한 사람들, 저마다의 방식으로 삶을 다시 짓고 사회와 이어졌습니다. 그들에게 일은 단순한 생계수단이 아닙니다. 삶에 다시 온기를 불어넣는 활력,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만드는 보람, 그리고 하루를 기다리게 하는 이유입니다. 그들의 경험과 능력이 더 넓은 곳에서 빛날 수 있도록 인생의 제이 막을 살아가는 노인들이 더욱 행복한 내일을 맞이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아우, 이거 생활의 활력이죠. 그 코로나 때도 진짜 이게 없었으면 너무너무 답답했을 것 같아요. 그때도 이, 여기는 닫지 않고 우리는 일을 했어요. 그리고 이거 제가 그림 그리는 거하고도 또 연관이 돼서 바느질하고 그 하나의 같은 예술이라고 <laughs> 생각해요.
그, 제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데 최근에 그 저희 딸이 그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왜 뭐 그 자기는 정서적으로나 아니면 정신적으로 금수저라고. 뭐 제가 그 저희 자녀들한테 뭐 많은 그 물질적인 혜택은 주지 못했지만 그래도 정신적으로 아이들한테 안정감을 줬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만족한 삶을 살았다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의 목표는 큰 거를 제가 목표를 잡을 수는 없고, 그 기존에 지금까지는 해, 해야 되는 일을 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이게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 바리스타 직업이기 때문에 하고 싶은 일을 제가 한 그래도 한 칠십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게 지금의 현재의 목표입니다.
아니, 좀 오래도록 열심히 그냥 좋은 사람들도 만나고 자, 재미있는 작품도 배우면서 같이 일할 수 있고 계속 됐으면 좋겠습니다.
계획은 내가 건강이 주어진 이상 여기서 계속 근무할 수 있으면 좋고요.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응.
마지막으로 서울노인복지센터에서 노인 일자리 근무를 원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사무실로 내방해 주시거나 전화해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